함께 신앙 고백하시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502장 함께 찬양하시겠습니다. 빛의 사자들이여 어서 가서 어둠을 물리치고 주의 진리 모르는 백성에게 복음의 빛 비춰라. 빛의 사자들이여 복음의 빛 비춰라. 죄로 어두운 밤 밝게 비춰라. 빛의 사자들이여 선한 사역 위하여 힘을 내라. 주 함께 하시겠네. 주의 크신 사랑을 전파하며 복음의 빛 비춰라. 빛의 사자들이여 복음의 빛 비춰라. 죄로 어두운 밤 밝게 비춰라. 빛의 사자들이여 주님 부탁하신 말 순종하여 이 진리 전파하라. 산을 넘고 물 건너 힘을 다해 복음의 빛 비춰라. 빛의 사자들이여 복음의 빛 비춰라. 죄로 어두운 밤 밝게 비춰라. 빛의 사자들이여 동서남북 어디나 땅끝까지 주님만 의지하고 눈 어두워 못 보는 백성에게 복음의 빛 비춰라. 빛의 사자들이여 복음의 빛 비춰라. 죄로 어두운 밤 밝게 비춰라. 빛의 사자들이여. 아멘. 오늘 함께 할 말씀은 룻기 4장 3절에서부터 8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룻기 4장 3절에서 8절까지의 말씀을 제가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보아스가 그 기업 무를 자에게 이르되 모압 지방에 돌아온 나오미가 우리 형제 엘리멜렉의 소유를 팔려 함으로 내가 여기 앉은 이들과 내 백성의 장로들 앞에서 그것을 사라고 네게 말하여 알게 하려 하였노라. 만일 네가 무르려면 무르려니와 만일 네가 무르지 아니하려거든 내게 고하여 알게 하라. 네 다음은 나요 그 외에는 무를 자가 없느니라 하니 그가 이르되 내가 무르리라 하는지라. 보아스가 이르되 내가 나오미의 손에서 그 밭을 사는 날에 곧 죽은 자의 아내 모압 여인 룻에게 사서 그 죽은 자의 기업을 그의 이름으로 세워야 할지니라 하니 그 기업 무를 자가 이르되 나는 내 기업에 손해가 있을까 하여 나를 위하여 무르지 못하노니 내가 무를 것을 네가 무르라. 나는 무르지 못하겠노라 하는지라. 옛적 이스라엘 중에 그 모든 것을 무르거나 교환하는 일을 확정하기 위하여 사람이 그 신을 벗어 그 이웃에게 주더니 이것이 이스라엘 중에 증명하는 전례가 된지라. 이에 그 기업 무를 자가 보아스에게 이르되 내가 너를 위하여 사라 하고 그 신을 벗는지라. 아멘. 자본주의 사회 속에서 가장 중요하다고 할 수 있는 것이 바로 자본, 우리가 말하는 재물입니다. 단어 속에서도 알 수 있습니다. 그 중에서도 가장 필요한 것이 무엇이냐면 돈, 이 돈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돈은 다르게 본다면 종이 한 장에 불과합니다. 우리가 사용하는 지폐가 그냥 종이 한 장이잖아요. 그 돈은 인간과 인간 사이의 물건을 사고 팔 수 있도록 약속된 가치가 정해져 있는 이 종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세상은 성공을 위하여서 돈과 같은 자본에 대하여 손해보지 않아야 한다라고 말합니다. 자신의 성공을 위하여서 자본과 시간을 사용해야 되는 것입니다. 하지만 오늘도 세상을 살아가는 우리는 세상에 말하는 성공과는 다른 방향이 필요하다라고 성경에서 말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의 보아스는 기업 무를 자의 책임을 두고 자신보다 룻에게 더 가까운 이 성경에 기록된 아무개라는 사람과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그 법적인 절차를 위하여서 10명의 장로들까지도 함께 불러놓고 이야기를 합니다.
보아스와 아무개의 대화 속에서 우리에게 주어지는 그리스도인의 삶의 지혜가 우리와 함께하기를 소망합니다. 이 이야기의 화두는 이것입니다. 기업 무를 자의 책임을 아무개가 질 것인가 말 것인가 라고 하는 것이죠. 룻기 4장 1절에서 이 보아스보다 먼저 기업 무를 자의 이름을 정확하게 얘기하지 않고 아무개라고 얘기하기 때문에 제가 이 설교 속에서 이 사람을 이야기할 때 아무개라는 이름을 사용하려고 합니다. 사실 보아스에게는 선택권이 없습니다. 아무개의 선택에 따라서 보아스는 룻을 아내로 맞이할 것인가 말 것인가에 대한 판가름이 나게 됩니다. 아무개가 룻과 나오미를 책임지겠다고 하면 보아스는 룻과 결혼할 수 없습니다. 기업 무를 자의 책임을 두고 먼저 보아스는 아무개에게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어떤 의미인지는 정확하게 알기 어렵습니다. 하지만 3절 후반절부터 4절 상반절의 이야기 속에 고인이 된 이 엘리멜렉의 재산을 책임질 먼저 된 사람이 이 아무개다라고 하는 것을 고지해 줍니다. 이 엘리멜렉이 모압 땅으로 떠날 때에 그의 소유를 다 팔고 떠났는지 아니면 이 남아있는 땅을 이제 나오미가 팔려고 내놓았는지에 대한 것은 우리가 알기 어렵습니다. 그런데 알 수 있는 사실은 이 엘리멜렉의 재산을 다시 돌려놓는다면 아니면 팔지 않는다면 재산이 누구에게 돌아갈 것인가? 이 기업 무를 자가 그 재산에 대한 것을 책임지게 된다라고 하는 것이죠. 보아스는 그에 대하여 아무개에게 기업을 물을 것인가, 기업을 이어갈 것인가 라고 하는 것을 묻고 있는 것입니다. 이 아무개의 선택은 책임지겠다, 내가 다 책임지겠다라고 말합니다. 이 답에 보아스가 모든 계획이 다 무너졌기 때문에 좌절할 수도 있을 것으로 보여지지만 보아스는 기다렸다는 듯이 그 다음 책임에 대한 것을 이 아무개에게 전달해 줍니다. 바로 그 가문의 남은 자들, 나오미와 룻, 그 대를 이어줘야 되는 책임, 그 경제적인 모든 것을 떠안아야 된다는 것까지 고지해 줍니다. 보아스의 이야기에 이 기업 무를 자가 어떻게 선택하냐면 그 기업 무르는 것을 포기합니다. 아무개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내 기업에 손해가 있을까 하여 나를 위하여 무르지 못하노라 라고 말합니다. 세상은 자신의 이득에 초점을 맞춥니다. 그러기에 이득이 된다고 판단이 들면 전후 사정은 고려하지 않고 선택합니다.
그 선택의 가장 많은 것은 바로 책임이라는 영역을 무시한 선택이라는 것입니다. 이 아무개의 선택 속에서도 그러합니다. 먼저 이야기한 재산에 대한 이득만을 바라본다면 굉장히 큰 이득이 있어 보입니다. 먼저 이야기한 엘리멜렉의 재산만을 생각합니다. 그리고 그 책임만을 생각하는 것이죠. 사람은 보이지 않는 것입니다. 돈만 보이는 것이죠. 아마 베들레헴 전체에 소문이 있었을 것입니다. 이 나오미는 너무나 유명한 사람이었죠. 가난을 피하여 모압 땅을 갔다가 남편과 두 아들을 다 잃고 그리고 하나 남은 며느리만 데리고 고향으로 돌아왔기 때문입니다. 그 기업 무를 자의 책임에는 그 남은 두 사람까지 책임져야 하지만 그 책임을 생각하지 않는 것입니다. 하지만 우리의 선택은 달라야 합니다. 보아스는 그의 그 모든 것을 책임지겠다는 다짐이 있었습니다. 앞서서 이야기한 것처럼 보아스의 마지막 말 속에 내 기업에 손해가 있을까봐 라는 말은 보아스는 다 감수하기로 다짐한 것입니다. 보아스가 엘리멜렉이 가지고 있는 재산과 같은 것에 대한 관심보다는 남은 자 나오미와 룻에게 더 시선이 간 것입니다. 도움이 필요한 이들, 또한 긍휼함이 필요한 자들을 향하여서 자신의 손해, 자신에 대한 재산의 손해, 여러 가지 삶에 대한 손해들을 감수합니다. 그 모습의 가장 모범이 되는 분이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그는 하나님의 아들, 하나님의 우편에서 모든 것을 누릴 수 있는 분이셨습니다. 그런 분이 모든 것을 포기하고 인간이 되기로 작정한 이는 이것은 바로 어떤 이유 때문이냐면 바로 이 땅 가운데 남은 자, 이 죽음만을 기다리고 있는 남은 자들을 위해 오셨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것은 헤세드, 은혜이고 긍휼입니다. 그 일은 그리스도만의 일이 아닙니다. 오늘 본문의 보아스도 그 길을 걸은 자입니다. 우리 또한 그 길을 걸어야 되는 자입니다. 우리는 세상의 기준과 달라야 합니다. 선택에 있어서 성공과 이득이 좀 뒤처진다고 하더라도, 좀 뒤처지고 손해본다고 하여도 우리는 영혼을 택해야 합니다. 굶주린 자, 죽어가는 자, 도움이 필요한 자에게 손을 내밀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우리도 사랑받은 자로 그 사랑을 흘려보내야 되는 것이죠. 여러분의 긍휼이 필요한 자는 누구입니까? 오늘은 주일의 시간을 보내며 우리가 주님 앞에 예배하는 날입니다. 이 예배 시간을 보내면서 우리가 고민해 봐야 될 것은 세상이 좋아서 바울의 곁을 떠났던 데마처럼 하나님의 품을 떠나 방황하고 있는 이들, 그들을 향해서 손을 내밀어 보는 것은 어떨까요? 세상의 남은 자를 향하여 손을 내밀고 긍휼함을 베풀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길 소망합니다. 그곳으로 시선을 돌려 날마다 하나님의 긍휼함, 우리의 이득만을 바라보는 것이 아닌 그 예수 그리스도 하나님의 마음을 품는 저와 여러분 되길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본문 속에서 룻의 이야기 그리고 이 보아스와 이 아무개의 대화 속을 살펴봅니다. 주님, 우리의 모습이 보아스를 닮길 소망합니다. 주님, 그 모습 가운데에 재산, 물질 그런 것들을 바라보기보단 그 안에 있는 남은 자들을 바라서 눈을 돌렸던 이 보아스의 선택을 따라가는 삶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가 이 땅에 오셨던 것처럼 그 사랑으로 죽을 수밖에 없는 죄인인 나를 살리셨던 것처럼 나 또한 긍휼이 필요한 자, 은혜가 필요한 자에게 눈을 돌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 눈 돌린 가운데에 온전히 하나님의 은혜를 전하고 하나님과 동행할 수 있는 그러한 모든 것들이 우리 가운데 있게 하여 주시고 또한 도움이 필요한 이들을 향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주님, 미얀마 땅을 위해 기도합니다. 그 땅 가운데 하나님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그 땅 가운데 하나님 긍휼을 베풀어 주시고 그 땅에 하나님의 은혜가 가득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여전히 해결되지 않은 문제들 가운데 신음하는 이들, 눈물 흘리는 이들, 고통 가운데 있는 이들이 있습니다. 그들을 긍휼히 여겨주시고 그들 가운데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그곳 가운데 사역에 힘쓰고 있는 선교사님들의 안전과 건강을 지켜주시고 나아가는 발걸음 부족하지 않도록 채워주시고 어떠한 건강의 위협도 없을 수 있도록 주님 지켜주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의 도우심을 구하며 나아가는 그들 가운데에 하나님 함께하여 주시고 주님 붙들어 주시옵소서. 주님, 오늘은 주일입니다. 우리가 예배하는 자리 가운데 함께하여 주시고 예배의 순간 그곳 가운데 하나님의 은혜가 넘쳐나게 하여 주시고 성령의 인도하심이 가득할 수 있도록 주님 지켜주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배하는 입술 가운데에, 찬양하는 입술 가운데에, 예배하는 심령 가운데에 붙들어 주시옵소서. 이 노은중앙교회를 이 땅 가운데 세워주시고 이 지역 가운데 세워주셨사오니 이 지역 가운데에 하나님의 은혜, 하나님의 복음의 전초기지가 될 수 있도록 주님 붙들어 주시고 인도하여 주시고 힘 더하여 주시옵소서. 온전히 주님의 은혜를 구하며 나아갑니다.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이 모든 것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